인자 음성이 들리죠? 인자. <laughs> 마이크도 안 켜고 혼자 쇼를 하고 있었네, 혼자서. 아, 음. 한잔 찌끄리시죠. <coughs> 어, 맞아. <coughs> 텐트 다 쳤으니까 맥주 하나 먹고 에피타이저로 생고기 한 접시 하고 좀 이따 저녁에 고기 먹어야죠 또. 아, 저녁에 등갈비 먹으려고 등갈비 한번 삶고 있어요. 냄새 날까봐 한번 삶아갖고 꿀라고. 그리고 또 빨리 더 빨리 익기도 하고. 등갈비에다가 술 한잔 먹고 전밥 먹어야죠. 밤 되니까 이제 살살 이제 약간 쌓여지기 시작해요. 이제 밤 되니까 밤 되니까 또 그거 꽉 차기 시작하네요. 이제 사람들이 한 팀 한 팀씩 오기 시작하고. 오늘의 주님 이강주. 와, 이거 뭔 맛일까? 궁금해서 한번 사갖고 와봤습니다. 소주 냄새가 안 나네? 뭔, 뭔 맛이지? 이강주. 아, 이거 맛이 좀 이상한데. 그 청주? 청주, 청주 맛인데 도관술 같아. 청주, 청주 같은 맛인데 도관술. 내 스타일 아닌데 이거? 저거 몇 잔 먹으면 훅 갈 것 같은 기분인데요. 자, 한 잔 찌끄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
몇 살 먹으면 안 되겠네 이거. 머리 아플 것 같네. 캠핑에 사람들 다 오니까 시끄럽네, 시끄럽다. <laughs> 샀다고. 아, 맛있을 줄 알았더니 소주인 줄 알고 샀거든요. 소주가 아니네 이거. 뭐야 이건. 아무튼 맛이 없는 맛이요. 아빠. 아, 밥 먹고 이제 하단계 먹고 좀 쉬었다가 먹어야 되겠다. 배불러 죽겠네. 일곱 시 삼십 분이거든요. 다들 오늘 퇴근하고 이제 오시는 것 같아요. 오늘 금요일이에요, 금요일. 밥 먹고 좀 쉬고 이제 조개탕 끓여 먹으려고. 조개탕 바지락하고 홍합하고 만원의 행복. 끝! 이제 끓이기만 하면 돼요. 아까 전에 이강주인가? 맛이 없어갖고 매점 갖고 우리 이슬이 데리고 왔어요. 하, 역시 이슬이만 하는 게 없어. 이슬이, 우리 이슬이. 이슬이 한 잔, 한 잔 찌끄리시죠? 역시 이슬이, 아우 좋다. 아, 아, 또 얼큰한 맛이 아예 안 나고요. 역시 청양고추가 있어요. 청양고추가 없었고. 한 잔 찌끄리시죠? 짠! 새벽에는 난로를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여 안에 있으면은 막 춥고 그러진 않네요. 내년에는 꼭 티피유창을 바로 살 거예요. 이제 올해는 그냥 이런 애 저런 애 하면서 넘어갔거든요. 굳이 그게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내년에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답답하더라고. <laughs> 난 프라이버시가, 내 프라이버시를 지키려고 항상 꽁꽁 싸매고 있었는데. 아,
국물이 끝내줘요.
아 좋다.
만원의 행복이잖아요. 만원의 행복. 저게 바지락이 삼천 몇백 원, 삼천 얼마였고 홍합도 삼천 얼마였어요. 두 개하고 육천 얼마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맛있는 안주가 되거든요. 마늘 좀 썰어 놓고 파 좀 썰어 놓고 하면 이만한 안주가 어디 있어요. 아, 진짜 술이 술술 들어가. 술이 술술. 아, 밥도 다 먹고 이제 참외 한 개 깎아 먹고 맥주 한잔 마지막 먹고 자야지. 참외는 과일일까요? 야채일까요? 갑자기 궁금하네. 야채인가? 과일인가? 카스. 제 캠핑장이 매너 타임 됐어. 매너 타임. 조용히 조용히. 아, 내일 또 출근해야 돼요. 출근 너무 하기 싫어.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저녁 정리하고 여기서 한 여덟 시 반? 여덟 시 반에 나가야지. 여덟 시 반, 아홉 시 그쯤에 나가야지. 집에 가고 짐 정리하고 준비하고 출근을 하니까 시간 내요. 하, 나 주말에 좀 쉬고 놀러 좀 댕기고 싶고 그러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네. 홈런볼. 자, 요거 먹고 여기다가 맥주 간단히 먹고 맛있는 일찍 자야죠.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. 아유 진짜 이러면 출근. 정리 다 했고요. 이제 집에 가려고요. 하, 주식이 저, 저 깜둥이.
깜동아. 개팔자가 개팔자가 쌍팔자네 아주 저. 정리했고 다시 또 이제 일상 속으로 복귀해야죠. 일하기 싫네요. <laughs> 주말 안 가리고 하는 일이라서 나는 주말 되어서 난 또 토요일인데도 일을 해야 돼요. 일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아야죠. 일을 해야 놀러도 다닐 거고. 오늘도 재밌게 놀다 가고요. 다음에 또 때가 되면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